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예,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오늘 즐거운 토요일 주말 오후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유익한 하루, 행복한 그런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편한 부동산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에 대하여 궁금하신 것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부동산에 대한 문제들을 한방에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수색동의 수색 대림아파트, 예, 궁금하시다고요? 네, 이편한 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수색동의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궁금하시다고요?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수색동에 위치한 DMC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궁금하시다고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편한 부동산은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주소창에다가 bit.ly/이편한 이렇게 치시면 우리 유튜브 채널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예, 비틀리라고 읽고 슬래시 이편한 이렇게 치시면은 우리 이편한 부동산 채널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편한, 여러분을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부동산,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수색동에 위치한, 그렇죠. 수색 대림아파트, 그 다음에 대림한숲타운 아파트, 이 아파트의 사진에 있는 것처럼 DMC 이편한 세상 아파트 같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DMC 이편한 세상은 이란 이름은 좀 생소하죠. 예, 그렇죠. 우리가 2018년도 11월경에 10월인가 11월인경에 아파트 도색을 하면서 이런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나 아직 네이버나 이런 지도상에서는 아직 대림한숲타운 아파트라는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서류상에도 아직 대림한숲타운 아파트로 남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렇게 DMC 역 주변에 있는 우리 이편한 세상, 이 멋진 아파트, 새 아파트 같은 이 아파트 우선 좋습니다. 자, 어디가 위치하는지 한번 볼까요? 봅시다. 우선 이 사진을 내리고 어떻게 내릴까요?
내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닫아버리고. 자, 보이십니까? 수색동입니다. 여기가 수색동. 자, 이렇게 보면 좀 밋밋하죠? Sky view로 보겠습니다. Sky view 나와주세요. 예. 대림 한숲타운 아파트 여기 보이시죠? 이곳입니다. 네, 이곳 뒤로 산이 엄청난 산이 있습니다. 자, 우리 수색 대림 아파트는 산이 감싸고 있는 아주 멋진 아파트입니다. 자, 산이 감싸고 있는, 자, 이 산 크죠? 이 산 뒤로 해서 여기는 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향동입니다. 고양시 덕양구, 아니 무슨 어디죠? 향동, 고양 향동. 자, 이거 하다가 말았죠. 다시 돌아와서, 예. 자, 이 은평터널로에 있는 이 수색 대림 아파트. 자, 수색 대림 아파트 주변에 요것은 수색 증산 뉴타운으로 해서 지금 개발되고 있고, 자, 현재 여기는 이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이사를 나가고 있어요. 현재 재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은 어디를 이용하느냐? 여기 수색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수색역, 경의중앙선 수색역, 그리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DMC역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경의중앙선, 6호선, 공항철도가 세 가지 노선이 있는 아주 멋진 역입니다. 자, 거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파트 앞에서 버스를 타게 되면, 자, 수색역 앞에, DMC역 앞에 내려줍니다. 그래서 버스를 그리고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리는 수색역에서부터, 우리 상가에서부터 수색역까지 직선거리로 보겠습니다. 수색역 1번 출구까지 직선거리로 708m, 예, 한 700m 정도 되죠. 도보로는 10분이라고 표기가 됩니다. 실제로는 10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한 15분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은 뭐 걸어갈 수 있는데 걸어가면 얼마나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직선거리로, 자, 여기까지 1.3km. 네, 걸을 수 있는데 걷는 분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버스를 이용합니다. 버스는, 자, 여기서 버스를 타게 되면, 자, 볼까요? 버스 정류장 나와주세요. 어허.
여기서 버스를 한번 내리고, 여기서 내려서 이 길을 타고 수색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방식보다는 여기 자, 버스 정류장에 우리 수색 대림아파트에서 오는 앞 버스가 자, 요 버스입니다. 7212 수색, 그 다음에 7212, 요 버스 하나입니다. 우선 이 버스가 와서 자, 횡단보도 어디 갔을까나요? 네, 여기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DMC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 버스 정류장. 자, 여기 보시면은 7715 이 한 버스가 이곳에 정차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횡단보도 건넘 없이 곧바로 DMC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DMC역에서 수색 대림아파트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자, 볼까요? 자, 6번 출구, 아니 6번 출구. 출구 이름이 6번인가요? 얘가? 네, 6번인 것 같습니다. 6번 출구에서 나오시고 경의중앙선을 탈 경우에, 아니면은 자, 6호선을 탈 경우에는 자, 6호선을 탈 경우에는 자, 이렇게 와서 5번 출구로 나오시면 좋습니다. 5번 출구, 그 다음에 6번 출구 비슷합니다. 6번 출구는 나오셔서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전부를 건너고 5번 출구도 나와서 자, 차 오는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쭉 횡단보도를 지나서 쭉 더 지나고 조금 지나면 이 자리로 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 눌러볼까요? 7212, 예, 아까 그 중앙차로에 있던 7212, 그 다음에 7715. 네, 좋습니다. 버스 눌러봅니다. 노선표를. 자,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우리 버스를 타고 그 다음 역이 수색역, 수색초등학교, 대림한숲타운 아파트에 하차를 합니다. 그러면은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다시 다른 노선이 있었는데, 네, 7212를 눌러보죠. 다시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버스를 타고 수색역, 수색초, 대림한숲타운 아파트에 내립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자리에 내리시면 되죠. 자, 봅시다. 712, 7715, 7017. 갑자기 7017이 어디서 나왔을까나요? 예, 자, 7017은 자, 이 삼거리에서 요 방향에서 들어오는 버스 7017, 그 다음에 요 방향에서 수색, 요 방향 어디죠? 이게 DMC역에서 들어오는 버스 2대 여기. 그래서 이 끝자리 기준으로 2번, 5번은 요 방향에서, 7번은 요 방향에서 들어와서 자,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멀지 않은 곳에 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것이 우리 대림 한숲타운 아파트, 아까 내 지도로 봤던, 그리고 우리 아파트 도색으로 되어 있는 DMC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예. 이곳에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 우리 이편한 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쁘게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서 편안한 매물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이편한 부동산, 예, 이렇게죠. <laughs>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주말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